야, 이거 오래된 여관인데, 이거.
네.
야, 이런 걸 어떻게 찾으셨대요? 야,
와, 야, 역사의 장소다.
딱 그냥 봐도 옛날.
그러니까, 야.
네. 자, 일로 들어가시면.
이거 그냥 주택을 이렇게 했다 보니까, 그지?
근데 오십이 년 됐으니까 아, 정말 아, 오래된 여관입니다.
어, 대단하다. 어.
저 이게 방 와보니까 남자 셋이서 이 방 쓰기는
네, 여기 친하지 않으면 같이 못 자죠. 세 명이 잘 때는 가위바위보를 했어요.
같이 못 올라가니까.
예, 예.
음,
이긴 사람이 올라가서 자고, 안 되는 사람은 이제 바닥에서 자고.
아, 이 바닥에서 자고.
예.
침대는 그 우리 저 범식이 형.
예, 병식이 형이 이제 가위바위보를 잘했습니다.
주로
이게 침대가 저 혼자 이렇게 누워도 사실 뭐 이렇게 남지가 않는.
길이가
그런데 여기서 어우 야 이게 네.
이렇게 바닥에 하나 자고, 심지어 둘이 같이 잔 적도 있어요.
침대에서요.
예, 제가 옆에서 약간 옆으로 이렇게 모로 자고,
음, 모로 누워서 자고.
네네.
예, 이렇게,
이게 돌아눕지도 못하겠네 진짜.
예,
이게 딱 네.
한 분은 여기서 이제 쪽잠을 자고
저, 저, 저 입구, 입구에서, 예,
이렇게.
저처럼 저처럼.
주,
네.
아, 예, 예.
주명철 씨는 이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자고,
아, 이게 진짜 친해야 가능한 일인데. 비용도 궁금하네. 여기는 얼마 정도 예전에?
여기, 저희 잘 때가 그때가 크게, 크게 그때 한 이만 오천 원 했나
예.
아, 이만 오천 원이요?
모르겠어요. 제 기억으로는 숙박이 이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 제작부 형님한테,
네.
예.
형님, 방 하나만 해주세요. 예? 어차피 이제 방이 필요하긴 하지 않습니까? 메이크업하고 이러면. 그럼 이제 방 하나 정도는 이제
그렇죠.
어.
나보, 예, 예, 예.
스태프들을 위한 거 하나 빼주고.
그럼 나보고 하루 쉬다 가라고 그러면 이제 하루 또 하루 자고 가고 나는.
아, 그 신세를 좀 많이 지셨네, 그때.
예, 많이 신세를 많이
근데
네네.
졌습니다.
본인이 여관을 잡고 숙소를 잡으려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잖아요.
그렇죠.
이만 오천 원, 삼만 원.
그때도 이제 뭐 오고 갈 데가 없어가지고 하루 더 묵겠다고 해놓고
네. 네.
네.
그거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 사실 돈은 없었어요.
음.
그때 겨울이었는데 몸도 좀 이렇게 안 좋고 하니까 예,
아유. 그때 몸이 또 아플 때였잖아요.
음.
너무 참 고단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일단은 방을 하루 더 연장을 해놓고
그럼.
음.
생각을 해보자 했는데 예, 도저히 이걸 어떻게 돈을 어떻게 할 그, 그 방법이 안, 안,
대책 없이.
아.
안 되더라고요.
그치, 또 하루 사이에.
예, 그래가지고 새벽에 이렇게 그냥 나온 적이 있었죠, 사실은.
해가 뜨기 전에 도망 나오신 거예요.
예, 조용할 때 그냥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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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, 예.
영상 편지 인사라도 한번. 네.
그때 뭐 이렇게 하루 더 잔다고 해가지고 값도 못 치르고 이렇게 야반도주 이렇게 했는데 그때 하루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.
오!
네. 아니 또, 아니 오늘 또 영화배우
제작 발표회?
어,
김정태 씨니까요.
어, 이름
예.
오.
김정태 써 있어요.
예. 특별히, 예, 배우 의자랑 다과.
어, 김원희.
예.
원래 이렇게 우리 촬영장 가면 이렇게 이런 딱, 예,
배우자.
예.
이거
아, 여기도 이름 써 있구나. 상담부장.
예, 신경 많이 썼습니다.
아, 좋으네요. 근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해놓은 게 현장 가면 먹을 게 있잖아요.
커피도 있고 믹스 뭐 이런 거 많, 많죠.
커피. 예, 예. 그래서 촬영장이 좋았겠어, 그런 면에서는.
저 막 좋죠.
네, 많이 드셨겠어요.
이런 거, 예, 이런 거 뭐 그냥 불파 이런 거는 그냥 가져가죠.
네. 네.
이제 맛있는 거.
음,
또 숙소 가면은 또 휴식이 될 수 있는 거니까.
예, 그럼요. 예, 그럼요.
거니까.
어, 어떠한 위급 그 상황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하나 먹어도 되죠.
네네.
저희도 당 충전 좀, 네.
예, 좀 먹어봅시다. 아, 근데 고급이네요.
네, 아, 신경 많이 썼습니다, 지금. 네.
네네. 음.
음, 맛있네.
맛있네.
음.
음, 맛있네.
맛있네.
네네.
단역이면 대기 시간도 길 거 아니에요?
예.
그때는 뭐 하셨어요?
아, 농담 따먹게 하고 앉아 있는 거죠. 예.
세 분이서
예. 이런 얘기, 저런 얘기.
아.
또 배가 고프면 고기를 먹는 상상을 해보자, 우리. 이렇게 하면서. 저 고기, 고기, 예, 예.
고기를 드신 건 아니고, 네.
명철아, 너부터 얘기해봐. 어, 일단은, 어, 불판을 켜야 돼. 그러면, 야, 야. 그러면 또 옆에서 형이, 아니야, 임마. 손부터 씻어야지. <laughs> 그럼 이제 그거부터 고기 먹는 상상을 돌아가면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.
아.
어,
삼겹살 올리고,
아, 삼겹살.
예. 야, 이게 뒤집어! 그러면 뒤집고, <laughs> 쌈 올리고, 된장, 예, 된장에 밥까지.
쌈 올리고, 탄산도 좀 해야죠.
맥주 기본적으로 이제 깔려있죠, 그 상에는.
맥주 깔려 있고.
콜라, 콜라.
예, 콜라가. 막 그런 얘기도 하고,
음, 음,
상상으로 상을 차리는 거네요.
예, 한상.
삼겹살 같은 거.
그런 놀이도 하고 장난도 치고, 예.
음.
네네.
저희 이 삼형제에서 의리를 저버린 큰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.
아, 지내다.
그날도 이제 한 방에서 같이 자고 있는데 뭐 간식 먹고 싶으면 이거
네네.
어.
각출로 해서 사자 막 이래가지고 쉽게 말하면 공금이었죠, 공금.
아.
음.
회비, 회비.
예, 회비였는데 뜬금없이 뭐 그 몽자로 시작되는 빵을 하나 사자 이러더라고요.
아, 초코파이 비스무리한 거.
예, 그 시범질 자체가 굉장히 소프트했습니다.
예, 예.
아, 입에 넣으면 싹.
예, 초코보다는.
아, 초코보다는, 아, 그 식감 자체가 고급스러웠다 그럴까요?
예, 그럼요. 좀 녹죠. 식감 자체가 녹죠.
음.
그렇죠.
예, 예.
예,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공평하게 나눠야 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예, 같이 서로 나누자.
음. 음.
철석같이 약속을 했어요. 다음날 그 먹을 생각을 하면서 편안하게 이제 잠을, 예, 잠의 길목에 접어들 무렵 순간적으로 뭐가 바싹 하는 소리가 들린과 동시에 제가 벌떡 일어났어요.
기다려, 눈 뜨는 게 기다려졌겠네. 네.
불을 딱 했는데 통통이가 예, 범식이 형 입에 삼분의 이 가량이 들어가 있었어요.
까다 걸렸네, 그럼.
이렇게, 예, 딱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제가 불을 탁 켠 거예요.
아, 씹질 못하고. 어.
야, 뭐야 이거! <laughs> 그러니까 본인도 너무 놀래가지고.
씹어버리지, 그냥. 어차피 걸릴 거.
범림 씨가 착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까지 들어갔으면 에라 모르겠다 그냥 넣어야 되는데.
아, 그럼 소리 났으면 그냥 넣어야지.
예.
삼분의 이가 넘어가는 걸 제가 손을 넣어서 이걸 통통이를 예, 걷어냈습니다, 제가.
잡아 빼, 또.
입에서, 입에서 긁어내버렸습니다. 제가. 그 통통이가 아스라져가지고, 예.
아.
야, 신뢰가 깨지는 순간이네요.
예. 진짜 이걸 뭐 어떻게 경찰서를 끌고 가야 되나. 이 신의를 저버린 거를.
아.
그래서 통통이를 다 압수를 하고 압류를 당하고 본인한테는 일절 통통이를 주지 않겠다.
네네네네. 아.
이렇게 해서 이제 통통이를 한 일주일 정도 예, 근신을 하게 된 그런 사건이 하나 있어요.
네.
상처받으신 거 좀 위로를 해드리려고, 예, 제가 항상 좀, 예, 준비를 했습니다.
상처받은 영혼을, 예, 치유해주는.
고, 아직도 고급인 거 아시죠?
아.
이게 우유 없어도 입에서 녹여 먹을 수 있는.
아,
아, 이게 우유 없어도 먹어도
이거 쳐다만 봐도, 쳐다만 봐도 녹아요, 이거는.
어.
고급이네, 재질이.
아,
야, 이게. 아, 이거 맛있네, 오랜만에 먹으니까.
작아서 감질나. 한 입에 다 넣었어요.
응?
한 입에 다 넣었어요.
응?
희한해, 사람. 야, 넌 같이 좀 먹자.
예.
와, 이렇게 하나 먹고 지금 하나 또 꺼내고 봐서 음식 앞.
아, 이제 두 개 먹었는데 뭘.
아유, 그 형님들 얘기하니까 너무 보고 싶네.
아.
예.
작품 끝나고 굉장히 아쉬웠을 것 같은데 이 형님들이 한 게 이천 몇 년도죠? 이천, 이천일 년도.
일 년도. 예.
그 뒤에 이제 똥개 하셨잖아요.
예.
예, 예.
응.
근데 그때 또 한 번 아프셨다면서요?
예.
그 간경화가 재발한 거예요?
아니, 그때도 좀 사연이 있는 게 감독님 제 살을 좀 찌우라고 해가지고.
아.
갑자기 살을 찌워야 되니까 이 또 간에 무리가 온 거예요.
네.
그 치료를 좀 몰래 몰래 다녔죠.
음. 그 촬영은 어디서 하셨어요?
밀양에서 했었어요.
밀양이에요?
예.
그러면 치료받으러 또 다시 부산 가서 치료를 받고 또 촬영하시고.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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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제작진 모르게.
그걸 왜 알리지 그러셨어요, 제작진한테?
그 모르게가 돼요?
이, 이 말하면 잘릴까봐, 영화에 잘릴까봐.
아, 안 좋아서 왔다 갔다 하면.
아. 그래서 또 숨어서 이제 치료하시고 작품은 잘 마치신 거예요?
그렇죠. 예.
음. 아, 근데 어머니가 아들이 아픈데도 연기하는 모습 보면은 사실 조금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아요.
예. 막 그 똥개 촬영 그 무대 인사 때문에 이제 부산에 와서 했는데, 하, 저희 어머니는 너무 많이 우시더라고요.
음.
제가 어떻게 저걸 찍은지 아시니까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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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니가 지금 작고하셨나요?
예, 돌아가셨어요.
언제?
어, 이천팔 년도?
음, 뭐 지병이 있으셨나요?
아.
예, 그 저랑 이제 같은 병으로 돌아가셨죠. 간경화로 돌아가셨죠. 제가 아프고 나서 한 이, 삼 년 뒤에 발병이 되셨는데 너무 늦게 돼가지고요.
네. 음.
치료도 제대로 못했고요. 뭐, 음, 그런 거 생각하면 좀 많이,
아이고. 음.
음.
근데 이전에 간경화일 때는 그래도 무사히 작품을 끝낼 수 있었잖아요. 근데 이 간암을 알았을 때는 엠비씨 드라마를 촬영 중이셨잖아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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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하차를 하셨더라고요.
음.
뭐, 할 수, 없- 뭐, 도저히 그, 그, 연기를 할 수 있는 상태가 안
그죠?
음.
돼가지고,
네, 네, 네.
간암 초기로 들었는데 수술이 굉장히 어려웠다고.
예. 예. 앞에 있으면 복강경으로 이렇게 요새 딱 찔러서 이렇게 하는데, 예.
음, 앞쪽만. 네.
뒤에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다 열어가지고, 배를 째가지고, 다 장기를 빼가지고, 이제 뭐 수술 시간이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됐다 그러더라고요.
음.
음.
지금 괜찮으신 거죠?
제, 아유, 뭐, 며칠 전에도 이제 검사를 했는데,
네.
네.
어, 아주 그 칭찬을 받고, 예, 주치의한테, 예,
어, 네.
아, 그래요.
예.